올겨울은 김장 안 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아, 김치를 이렇게 탐나는 김치를 또 보내주셨네요. 그래서 지금 어, 저번에도 어, 몇 포기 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<laughs> 많이 보내주셔서 또 저번에 모나리자님이 또 한번 주시고 해서 <laughs> 올해는 김장 안 해도 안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봄에 가서 하든지 겨울을 버텨보려고 하고요. 어, 이건 또 다른 분이 주신 어, 배하고 도라지하고들은 어, 요즘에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은데 어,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그리고 이거는 밀감즙하고 까, 까치복숭아? 어, 까치복숭아, 그 새끼복숭아 즙하고 이거 어, 밀감즙이고요. 맛있는 깻잎까지 넣어주셨네요. 어, 배고픈데 <laughs> 배고픈데 지금 이거 먹으면 딱일 것 같아. 밥을 했어요. 그래서 급하게 배가 너무 고파. 점심을 제대로 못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. 와, 이거 완전 탐나네요. 탐나. 자, 맛있는 김치와 깻잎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